안녕하세요. 저는 6세 반 김수빈 엄마입니다. 일단은 애가 수줍음도 많이 타고 그래서 이제 남들 앞에서 좀 당당하고 좀 자신감 있게 해주고 싶어서 오게 됐어요. 그렇게 당황스럽다기보다는 오히려 좀 발전된 모습을 보이니까 저는 좀 더 좋았어요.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얘가 좀 더 나아진다라는 그냥 그런 생각? 왜냐면 나쁜 모습을 본 적은 잘 없으니까. 굉장히 좀 많이 밝아졌어요. 하고 이제 그전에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왜 다리도 꼬고 이제 막 수줍음, 부끄럼도 굉장히 많이 타고 그랬는데 요즘은 오히려 그냥 길거리에서도 굉장히 뭐 당당하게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요즘은 굉장히 이쁨을 많이 받아요. 아까도 말했듯이 뭐 굉장히 얘가 리더십이 강해졌어요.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도 어떻게 되냐면은 친구들하고 같이 있으면 지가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가르쳐 준대요. 이거 내가 해줄게, 내가 할게, 뭐 이렇게 양보도 많아졌고 또 거기다가 이제 자기가 또 이렇게 이끌어주고 하려는 게 굉장히 많아졌대요. 예전에는 그냥 자기 것만 하고 아니면 이제 누가 자기 걸 건드리거나 뭐 이러면 굉장히 싫어하던 애가 요즘은 그냥 양보도 잘하고 뭐 이런 거 같은 거, 그런 거를 뭐 굉장히 좀 잘하는 편이에요. 양보 같은 것도 잘하고 리더십이 좀 많이 굉장히 원만해졌어요, 지금은. 그래서 오히려 요즘은 친구들이 수빈이를 굉장히 좀 많이 따르는 것 같아요.
좋을 것 같아요.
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뭐 얘가 뭐 <clears throat> 잘 TV를 많이 나오고 뭐 CF 많이 찍고 뭐 이런 부푼 가슴보다는 그냥 얘가 좀 더 지금보다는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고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신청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애를 위해서, 그러니까 엄마를 위해서가 아니라 애를 위해서 왔으면 좋겠어요. 애를 생각해서 자신감 키우고 싶으면.